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굉장히 특별한 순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 구 대통령 선거 필승 대책 성명서를 발표하시기 위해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함께 참석해 주셨는데요. 지금 제 옆에는 어, 삼 구 대선 승리를 위한 정당 종교 사회 단체 연합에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참석하신 한 분 한 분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우측에 계신 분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국사 바로 알기 중앙회 현영복 부원장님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 유림총연합회 이상길 부총재님 자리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국민당 당대표로 계시는 윤종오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당 종교사회 단체연합 유진각 총괄 본부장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국민당의 김만근 사무총장님 자리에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본 행사인 삼 구 대통령 선거 필승 대책 성명에 대해서 광화문 이승만 광장의 주역인 태극기 민심과 국민혁명당을 중심으로 한 한국국민당 그리고 한국유림총연합회 국사 바로알기 중앙교육원이 하나로 뭉쳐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삼 구 대통령 선거 필승 대책 성명서를 유진각 총괄 본부장님께서 아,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필승대책 성명서. 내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의 존망과 자유민주주의의 명운이 걸린 중대한 주권 행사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종북, 친중, 반미 주사파 문재인과 이재명 패당의 반역, 탄핵, 부패, 불공정 세력을 축출해낼 절호의 기회가 내년 삼 구 대통령 선거다. 우리는 천구백십구 년 일제강점기 삼일 독립선언의 지사들처럼 조국을 지키기 위해 광화문 이승만 광장의 주역인 태극기 민심과 국민혁명당을 중심으로 한국국민당, 한국유림총연합회, 국사 바로알기 중앙회 교육원이 하나로 뭉쳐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이다. 삼일 독립선언 민족대표 천도교 교인 십오 인, 기독교 십육 인, 불교 이 인, 도합 삼십삼 인이 삼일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바 있습니다.
지금부터 백여 년 전 우리 민족에게 가장 절실했던 현안 문제는 일제 축출 대한 독립이었고, 백여 년이 지난 지금의 대한민국은 주사파 공산주의와 전체주의 공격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과업 앞에 서 있다. 내년 삼 구 대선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공정한 선거관리를 할까? 크게 의심하면서 반문재인, 반이재명, 반더불민주당 연합은 대선 후보 단일화를 통해 국민 여망에 부응하여 정권교체, 정치교체를 반드시 이룰 것이다. 우리는 자유대한민국의 건국 이념과 헌법 정신을 회복하고 법치국가를 만들어 세우고자 구호구호의 일념에서 일치단결해 싸워 승리할 것이다. 우리는 더욱 강력한 대북 제재를 통하여 북한의 체제 변혁을 도모하고 북핵을 폐기토록 적극 작용하는 한편으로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국군포로 귀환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이천이십이 년 삼 구 대선 승리를 위한 정당, 종교, 사회단체 연합 이상입니다.
네, 지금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광화문 이승만 광장의 주역인 태극기 민심과 국민혁명당을 중심으로 한 한국국민당, 그리고 한국유림총연합회, 그리고 국사 바로알기 중앙교육원, 그리고 정당 종교사, 아, 정당 종교 사회단체 연합에서 이렇게 함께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 이로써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필승 대책 성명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